설희의 대만 중국어 72째 에피소드, 한국인 자꾸 헷갈리는 중국어 발음 쉐도잉으로 바로잡고 극복하기. 안녕하세요. 설희 차이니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원어민 강사 설희와 함께 대만 중국어와 중화권 문화를 배워봅시다. 수많은 중국어 학습자가 어려워하는 중국어 발음 중에 특히 한국인 학습자들이 흔히 헷갈리는 발음이 있습니다. 한국인 학습자들이 자신의 모국어인 한국어의 영향을 받아서 그렇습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한국인 특히 자꾸 헷갈리는 중국어 발음을 이야기합니다. 원어민 강사 설희의 중국어 발음을 잘 듣고 쉐도잉 하면서 잘못된 발음을 바로 잡고 극복할래요? 이번 방송에 나오는 중국어 예문을 쇼노트를 통해 공유할 테니 공부하실 때 잘 활용하세요. 大家好，我是雪姬老师，欢迎大家收听我的节目。最近我开设了一个新的中文发音研习会，我把十几年来的中文发音教学经验整理成重点，透过这个研习会分享给参加者。在研习会中，我特别针对韩国学生的中文发音弱点进行讲解、分析与个别矫正。这集节目可以视为研习会前半段一小部分的研习内容，研习会的后半段则是让参加者练习并进行一对一的发音矫正。如果你很希望能有令人羡慕的中文发音，欢迎报名我的研习会。那我们就开始吧。
중국어 발음 중에 입 모양이 움직여야 정확하게 나오는 발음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학습자가 이런 발음을 잘 못하거나 다른 비슷한 발음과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에 이야기하려고 하는 10개 한국인 특히 잘 헷갈리는 중국어 발음 중에 8개는 입 모양이 움직여야 정확하게 나오는 발음들입니다. 그럼 이 10개 발음을 2개씩 한 세트로 묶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세트는 시하고 시입니다. 중국어 자음 중에 시하고 이의 조합인 시가 있습니다. 이 발음은 권설음 시하고 쉽게 헷갈릴 수 있습니다. 시를 할 때 입술이 상하 좌우로 크게 벌려야 하고 혀는 평평하게 그냥 있으면 됩니다. 권설음 시를 할 때 입술을 상하 좌우로 크게 벌리고 혀는 입천장으로 올라갑니다. 단어로 비교해보면 예를 들어서 小学의 小하고 少年의 少입니다. 小, 少, 小学는 초등학교의 뜻이고요. 少年는 소년의 뜻입니다. 자, 이제 제 발음을 듣고 본인도 따라해보고 쉐도잉 해볼래요? 쉐도잉 할 때 옆에 디바이스 하나 더 준비해서 본인의 목소리도 녹음할 수 있으면 나중에 다시 들으면서 스스로 교정하는 게 좋습니다. 小学, 少年. 다시 한번. 小学, 少年.
두 번째 세트는 우어하고 어우입니다. 이 두 개의 발음도 많이 헷갈리는데요. 중국어 모음 중에 우하고 어의 조합인 우어는 입모양이 작은 원형을 중간 크기의 원형으로 변해야 합니다. 어우 할 때는 반대 방향입니다. 입술을 크게 하다가 작아지는 겁니다. 어우. 예를 들어서 홍, 루어, 보의 루어 하고 楼上의 楼. 홍萝卜는 당근의 뜻이고요. 楼上는 위층의 뜻입니다. 자, 쉐도잉 연습해 볼래요? 홍萝卜楼上. 다시 한번 홍萝卜楼上. 세 번째 세트는 지하고 즈입니다. 중국어의 자음 중에 지하고 이의 조합인 지가 있고요. 지를 할 때 입술을 양치 열심히 하는 듯이 상하 좌우로 크게 벌려야 하는데요. 권설음 즈 할 때 입술도 상하 좌우로 크게 벌리고 혀는 입천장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脚踏车의 脚 하고 找东西의 找, 脚하고 找 이 두 개의 발음 굉장히 많이 헷갈려요. 脚踏车는 자전거의 뜻이고요. 找东西는 물건을 찾다의 뜻입니다. 자, 쉐도잉 준비 다 됐어요? 脚踏车找东西。
다시 한번 脚踏车。找东西。 어려운 중국어 발음으로 자신감을 잃으신 분들이 많은데 사실 방법만 맞으면 누구나 정확한 중국어 발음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중국어 발음이 좋은 학습자가 부러워하기만 하지 말고 여러분도 남들이 부러워하는 중국어 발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원어민 강사 설희의 놀라운 중국어 발음 워크샵은 중국어 학습자의 발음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할 뿐이 아니라 원어민에 가까운 중국어 발음 실력까지 키우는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seolheechinese.com에서 확인해 주세요. 네 번째 세트는 왕하고 앙입니다. 중국어의 모음 중에 우하고 앙의 조합인 왕가 있고요. 발음할 때 입 모양이 작은 원형을 큰 원형으로 변해야 합니다. 왕, 앙 할 때는 입 모양의 변화가 없고요. 바로 큰 원형으로 벌려야 합니다. 앙. 예를 들어서 广告의广하고 香港의 강,广하고 강. 广告는 광고의 뜻이고요. 香港는 홍콩의 뜻입니다. 자, 이제 쉐도잉 준비 다 됐어요? 广告, 香港. 다시 한번 广告, 香港. 다섯 번째 세트는 우하고 유입니다. 중국어 모음 중에 우하고 유가 있고요. 우는 한국어의 우산의 우처럼 우, 유라는 발음은 한국어가 없는 발음입니다. 유를 할 때 입술은 해마의 입술처럼 최대한 앞으로 가고 끝까지 유지하고 입술의 끝을 해마의 입술의 끝처럼 벌려야 합니다. 유. 그리고 이 발음을 할 때 끝까지 절대 움직임이 없습니다. 유. 예를 들어서 下午의 우 하고 下雨의 유, 우하고 유. 이 두 개의 발음도 되게 많이 헷갈려요. 下午는 오후의 뜻이고요. 下雨는 비가 내리다의 뜻입니다. 자, 쉐도잉 준비 다 됐어요? 下午,下雨. 다시 한번 下午,下雨. 마지막으로 오늘 10개 한국인들이 특히 헷갈리는 중국어 발음의 예문 중에 단어 다시 한번 복습할래요? 제 발음을 따라서 쉐도잉 해봅시다. 小学,少年,红萝卜,楼上,脚踏车,找东西,广告,香港、下午，下雨。 이번 에피소드는 어땠어요? 제가 열심히 만든 콘텐츠를 학습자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팟캐스트가 마음에 드시면 더 많은 분이 도움을 받을 수 있게 페이스북 등 여러분 즐겨 쓰는 SNS 채널에서 많이 공유해 주세요. 제 뉴스레터도 여러분께 도움이 될 거예요. 팟캐스트 업데이트 소식부터 대만 문화, 대만 여행, 대만 중국어 학습 정보까지 학습자에게 유용한 정보를 뉴스레터에 담았습니다. 설희 Chinese 홈페이지에서 뉴스레터를 무료로 많이 구독해 주세요. 중국어 발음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타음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원만한 의사소통을 하려면 타음자를 꼭 알아야 합니다. 다음에 중국어 타음자 이야기를 하는 시간이니 기대해 주세요. 바쁘신 와중에도 불구하고 제 팟캐스트를 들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이나 궁금한 것을 seolheechinese.com에서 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새로운 에피소드가 나올 때 알림을 받을 수 있게 팟캐스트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도 만나요. 我知道大家每天都有忙不完的事，真的非常感谢大家在百忙中抽空收听我的节目。别忘了订阅频道，才能及时收到节目更新的消息。那我们下集节目中再见喽，拜拜。